십육 킬로그램까지 밀어버리는 미쳐버린 똥파워를 바탕으로 커튼을 자동으로 열고 닫히게 해줘 극락을 맛보여주는 자동 커튼봇. 궁금하다면 끝까지 보자. 삼 년 전 설치해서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던 자동 전동 커튼 머신 스위치봇의 신형이 나왔다. 업체에서 샘플을 하나 보내줘서 테스트해봤는데 구형의 그 치명적인 단점이 보완되어서 내 돈 주고 집에 풀 세팅했다. 초장기간 사용해보니 인생의 전 자동화를 꿈꾸는 프로 귀찮러들이라면 이거 극락템이대. 뭐 길게 야부리 털 필요 있어. 삼 년간 사용해본 스위치봇 전동 커튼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대. 장점, 설치 편의성. 이 제품 초장기로 써보면서 느낀 가장 큰 강점은 타 전동 커튼 대비 압도적인 설치 편의성이 있다. 프로 귀찮러로서 내 귀찮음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미친듯이 파고드는 편인데, 이 전동 커튼 제품은 크게 레일과 컨트롤러가 하나의 세트인 레일형과 스위치봇같이 컨트롤러만 단독으로 있는 독립형이 있다. 레일형의 경우 레일과 직접 결합된 컨트롤러에 의해 레일이 움직일 수 있는 형태인데, 이 경우 설치를 혼자 하기가 빡세다. 왜냐면 전용 레일을 설치해야 하거든. 일반 커튼도 내가 못 달아서 기사님 부르는데 전동 커튼 레일을 혼자서 어떻게 다냐고. 솔까 설치에 필요한 전동 드릴조차 없는 집이 대부분일걸. 그래서 기사님 설치 요청해야 하는데 출장비 드는 건 덤인데다 직장인으로서 이 설치 날짜 맞추는 것도 쉽지 않대. 뭐 좋아, 이런 거 다 감수하고 그래도 사려고 했는데 설치를 위해 기존 커튼 레일 길이 재라고 해서 재면, 또 거기에 겹쳐지는 길이는 빼라고 해서 빼면, 또 거기에 높이 재라고 해서 높이 재서 진짜 진짜 최종점 에이브이아이로 입력할라 치면, 근데 그 실측 길이에서 몇 센치 더 추가해라 해서 키보드 집어던졌대. 이거 귀찮음을 줄이기 위해 다는 건데 설치하는 과정이 미친듯이 귀찮대. 프로 귀찮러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설치의 간편함과 직관성이대. 이건 그냥 기존 커튼에다 분리된 파츠 두 개를 끼우고 결합시켜주면 끝이대. 뭔 레일 설치를 위해 기존 커튼을 탈거하거나 새로운 커튼천을 맞춘다거나 설치를 위해 기사님을 부를 필요도 없대. 그냥 설치 시간 이십 초씩 양쪽 사십 초 만에 끝내주는 설치 매직. 이거 기존 제품 리뷰할 때 말했던 문제점이 탈거하는데 손으로 눌러서는 어림도 없고 젓가락 같은 걸로 반 조져놓겠다는 심정으로 쑤셔야 간신히 분리가 되는 거였는데, 덕분에 보면 이 삼 년 전 제품에 기스들이 잔뜩 났었대. 근데 이번 신제품의 경우 이 점을 보완해서 버튼형으로 손쉽게 탈거가 설치가 가능해져서 가뜩이나 낮았던 난이도를 지하실까지 낮췄대. 거기에 일반적으로 레일형의 경우 전원을 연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콘센트 연결하고 선 감추는 게 난감한데, 이건 배터리가 내장된 무선형이라 배선 고민할 필요가 일도 없대. 물론 레일형 중에서도 배터리가 내장된 무선형이 있는데, 같은 무선이더라도 이 독립형이 레일형 대비 가지는 절대적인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때가 바로 이사 때래. 레일형의 경우 철거도 철거인데 긴 전용 레일을 가져가고 또 설치하는 게 일이래. 이건 그냥 철거할 것도 없이 그냥 레일에서 본체 빼서 가방에 챙기면 돼서 겁나 편리한데, 나도 이번 이사 때 진심 그 위력을 톡톡히 봤대. 그냥 월세나 전세라면 독립형이 탑이대. 장점, 똥파워. 아까도 말했지만 전동 커튼은 레일형과 독립형이 있다고 했잖아. 독립형이 압도적으로 좋으면 레일형 회사들 망했겠지만 오랜 기간 잘 판매하고 있다는 건 두 형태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이다. 특히 독립형이 레일형 대비 가지는 최대 단점은 역시나 걸림 현상이다. 독립형 제품들이 기존 설치된 커튼 레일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스위치봇 같은 해외 브랜드가 한 가지 간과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반도 커튼의 매운맛 K방지턱이다. 이 반도 커튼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런 U레일 형태인데 문제는 긴 레일을 하나로 뽑기가 어려워 두 개의 레일을 이렇게 끼워 놓는 접합 구조에 있다. 보면 이 접합부 부분의 경우 레일 폭이 좁아지게 되는데 이 부분이 전동 커튼의 이동을 막는 방지턱 역할을 하게 된다. 독립형 전동 커튼 대부분이 해외 브랜드인데 외국 커튼은 이런 구조가 아닌지 대부분의 독립형 제품들이 K방지턱의 높은 벽 앞에 무릎을 꿇었대. 현직 통발급으로 여기서 싹 걸린대. 이전 스위치봇 제품도 마찬가지였어서 이동 중 이 접합 부분에 걸렸었대. 유일한 해결 방법은 이 접합 부분을 기준으로 커튼이 닫히는 건데 커튼천이 딱 가운데로 모이는 게 아니다 보니 미관상 이쁘지가 않다는 거다. 특히 제이들 기준 이 오 대 오가 안 맞는 닫힌 커튼 보고 있노라면 가슴이 고구마 백 개 먹은 듯 답답하다. 레일형의 경우 레일 자체 제작 및 작동 구조상 이 걸림 현상 없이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장점이 있대. 이번 스위치봇 신형의 경우 이 문제를 무식한 똥파워로 해결했대. 이 외형을 보면 본체 길이가 두 배가량 늘었는데 이게 모터의 힘을 끌어올리기 위한 physical bulk up이라고 한대. 기존에도 팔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밀 수 있다고 했는데 이번 신형의 경우 두 배 이상 power up한 십육 킬로그램의 무게로 밀 수 있다고 한대. 그래서 준비한 실험, 진짜로 십육 킬로그램를 밀 수 있는지 테스트해봤대. 한 개에 일 킬로그램인 생수병을 낚싯줄로 한 땀 한 땀 커튼봉에 묶었대. 일 차 시도 가볍게 아홉 개 구 킬로그램로 테스트해봤는데 가볍게 성공했대. 이 차 시도 열세 개 십삼 킬로그램를 매달았는데 이건 무게 때문에 흰 거 보이네. 이미 커튼봉이 부러지기 직전이대. 결과는 오, 좀 치네. 이걸 파워로 밀어냈대. 최종 십육 킬로그램까지 테스트해보려고 했는데 결국 낚싯줄이 버티지 못하고 터졌대. 이렇게 무식하게 파워업을 한 두 가지 장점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 기존 넘지 못했던 커튼 레일의 K방지턱을 그냥 똥파워로 씹어버리고 넘어간대. 덕분에 커튼을 닫았을 때 오 대 오로 이쁘게 정리가 된대. 두 번째로 두꺼운 암막이나 높이 오 미터급 긴 길이로 인해 무게가 무거운 커튼들도 수월하게 열고 닫을 수 있다고 한대. 오 미터까지 어떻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달아놓으면 커튼 열고 닫는 고생을 훨씬 덜 할 수 있을 것 같대. 장점, 무한무선 가동. 유선 레일형 대비 무선이 가지는 편리성은 크지만 반대로 배터리 방전에 따른 충전이 상당히 귀찮대. 이 제품의 경우 육 개월 정도 사용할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손에 닿는 위치가 아니다 보니 배터리 방전되면 이거 의자 가지고 와서 분해하고 C타입에 충전하고 다시 올라가서 재조립해야 되는 그 과정이 너무나 번거롭대. 이전 모델의 경우 다 방전됐을 때 이거 귀찮아서 그대로 두고 버팅겼는데 방전된 스위치봇이 커튼 열고 닫는데 걸리적거려서 왕근님한테 결국 등짝 쳐맞고 충전했대. 스위치봇 측도 이런 불편함을 알고 있어서인지 이런 태양광 패널 액세서리가 있긴 했는데 생산전력 효율이 좋진 않은지 이게 충전이 아닌 유지 수준이었대. 거기에 이 패널은 커튼에다 따로 달아줘야 해서 거추장스러운 데다 무엇보다 충전 단자가 연결하기 빡세게 본체 앞쪽에 있어서 애플 매직 마우스급으로 충전 연결이 빡치게 한대. 근데 이번 제품의 경우 이 태양광 패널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무엇보다 연결과 거치가 획기적으로 바뀌었대. 태양광 패널이 거추장스러운 선에서 접이식 봉 형태로 바뀌었는데 그냥 펴서 창문 바깥을 향하게 본체 하단의 충전 단자에 꽂으면 끝이 돼. 단단한 봉 형태라 스위치봇이 움직일 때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안정감 있게 매달려 있는데 거기에 이 패널의 효율도 올라가서 저조도에서도 충전이 가능하고 하루 세 시간 정도의 빛만 보면 이 퍼센트 내외로 자동 충전이 된다. 한마디로 상황만 잘 맞는다면 이론상 충전 없이 무한으로 사용이 가능해진다는 거다. 연결하면 이렇게 앱에서 태양광 충전 표시가 뜨게 되는데 진심 자동 사냥 오토 돌린 것 마냥 겁나 편하대. 장점 연동. 이게 이 제품 단독으로 있어도 사용은 가능하다. 근거리 상황이라면 블루투스 연결로 앱을 통해 간단히 열고 닫을 수 있고 앱이 없더라도 이 커튼을 가볍게 툭 당기면 끝까지 닫히고 열린다. 또 앱을 통해 아침 일어나는 스케줄에 맞춰 세팅해 놓으면 해당 시간에 자동으로 열어줘서 시끄러운 알람 모닝콜이 아니라 따뜻한 햇살 모닝콜이 가능하다. 일어날 때 그 산뜻함이 다르다. 또 저녁 일몰 시간 이후 닫힘 세팅해 놓으면 자러 침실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암막 셋업이 완료되어 있어 편리하다. 덕분에 취침 들어가시는 둘째 임신한 왕건님을 위한 빈틈없는 의전 서비스 쌉 가능이다. 이거 특정 요일만 따로 스케줄을 지정할 수 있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침에 커튼이 열리고 늦잠 자는 휴일에는 닫혀있게 세부 세팅도 지정이 가능하다. 하지만 사용하면서 가장 편리했던 연동은 단연코 이 리모컨과 연결했을 때였다. 이 커튼을 앱으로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이 커튼 하나 열고 닫자고 핸드폰 찾아서 앱 열고 로딩 기다렸다 전동 커튼 메뉴 들어가서 열림 버튼 누르는 이 과정이 생각보다 꽤 귀찮다. 바로 이럴 때 이 무선 리모컨이 유용한데 블루투스를 통해 커튼과 리모컨이 간단하게 연동이 가능하다. 나 같은 경우 커튼과 연결한 이 리모컨을 침대 헤드에 붙여놨는데 자기 전에 누워서 버튼만 딸깍하면 커튼이 열리고 닫혀서 겁나 편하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부시게 핸드폰 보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다. 인생의 딸깍화를 꿈꾸는 프로 귀찮러에게 이 작은 리모컨 하나가 극락을 선사한다. 개인적으로 사용해보니 앱보다 이 리모컨 사용 빈도가 압도적으로 높았다. 특히 앱 사용이 어려우신 부모님 댁에 설치해드릴 시 이 직관적인 리모컨과 같이 설치해드리면 효자 소리가 절로 나온다. 다만 이 제품 제대로 뽕빨 내고 싶다면 IoT 연동 기능까지 해줘야 진짜 편의성의 골수까지 빼먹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선 두 가지 추가 액세서리를 추천하는데 바로 IoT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허브다. 요게 있으면 근거리 블루투스가 아니더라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 열고 닫힘 작동이 가능하다. 거기에 허브가 있으면 시리나 스마트싱즈, 구글홈 등을 연동하여 음성 명령어로도 작동이 가능해진다.
시리야, 커튼 열어줘.
스마트워치가 있다면 워치로도 작동이 가능하다. 뭐 자동화가 거의 현직 방구석 토니 스타크급이랄까? 이렇게 자동화를 구축해놓으면 네가 커튼 닫네만에 싸울 필요가 없어져서 가족의 평화도 지켜주는 피스메이커다. 단점, 미세한 틀어짐. 이게 레일형 대비 독립형의 또 다른 단점이라고 한다면 처음 지정했던 포인트 대비 사용할수록 살짝씩 틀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거다. 그래서 정확하게 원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시간이 흐른 후 이 지정된 포인트로 거리 간격을 재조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그래서 이 세팅을 원활하게 해주고 틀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거리 교정 센서가 추가되었는데 이거 내가 했을 때는 잘 적용이 원활하게 안 되어서 무용지물이었대. 장시간 사용하면서 겪은 독립형 최대 단점이랄까? 단점, 조금 닫기. 이게 간혹가다 커튼을 완전히 다 닫거나 여는 게 아니라 원하는 수준으로만 조금만 열고 닫고 싶을 때가 있잖아. 이 스위치봇을 설치하면 이 조절이 좀 번거로워진대. 물론 앱을 통해 원하는 수준으로 열 수는 있는데 이 조절을 위해 앱을 열어서 버튼 눌렀다 뗐다 연타하면서 맞춰야 한대. 그냥 손으로 간단하게 조금만 닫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러고 싶어서 살짝 당기면 장력을 인식해서 그냥 다 닫히거나 다 열려버린대. 이럴 경우 중간에 멈추고 싶어도 똥파워로 인한 폭주기관차급 질주로 인해 멈추기가 어렵대. 단점, 소음. 레일형 대비 독립형의 또 다른 단점이라면 역시나 상대적으로 큰 소음이대. 물론 소음 자체가 엄청 큰 수준은 아니고 찡하는 모터 소리가 나는 정도인데 신경 쓰인다면 신경 쓰이는 정도. 물론 이것도 구형에서 신형으로 오면서 개선은 됐대. 구형의 경우 오십이 점 사 데시벨, 신형의 경우 오십일 데시벨로 약 일 점 사 데시벨 정도 줄기는 했는데 체감상 들리는 소음 자체가 엄청 준 느낌까지는 아니대. 다만 저소음 모드로도 사용은 가능한데 이러면 미는 힘과 속도가 줄어들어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대. 추가상 이게 가격이 궁금할 텐데 이 본체 하나 가격이 대략 십이만 구천 원이대. 물론 이전 짧은 구형 버전은 구만 구천 원으로 삼만 원 정도 싼데 써보니 이 이음새 걸림 현상 때문에 최신형 설치하는 게 낫다고 본대. 거기에 태양광을 통한 무한 사용을 원한다면 이만 칠천 원짜리 패널을 추가하면 된대. 양쪽형 커튼의 경우 두 개씩 구매하면 되는데 IoT 연결망 구축을 통해 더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허브를 추가하면 된대. 최신 허브투가 좋기는 한데 가격이 팔만 칠천 원 정도에서 그냥 싼 허브미니 삼만 칠천 원짜리 써도 상관없다고 본대. 거기에 리모컨까지 추가하면 딸깍쇼 준비 끝이대. 이렇게 완전 풀 세트으로 맞추면 대략 삼십칠만 원대가 나온대. 타 레일형 브랜드들 견적도 살펴봤는데 비슷한 환경이라면 견적은 비슷하게 나오는 수준인 것 같대. 별평, 이 제품 삼 년째 사용하고 있지만 커튼 하나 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게 생각보다 삶의 질이 꽤 상승한대. 간지까지 폭발하는 건 덤. 이전 모델이 중간턱 걸림 현상 등으로 독립형의 한계가 분명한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똥파워 업그레이드와 편리한 태양광 충전 시스템 등으로 편의성이 대폭 올라갔대. 집이 전월세라 무언가 설치하는 게 부담스러운 사람이나 프로 귀찮러라면 이 제품이 괜찮다고 본대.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